안녕하세요. 성우 디도입니다. 우선 여러분, DDos ASMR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도 평소에 ASMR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요. 요즘 아무래도 불면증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저도 조금 예민한 성격이라서 깊이 잠을 잘 못 드는 편인데, 그때마다 ASMR을 통해서 <laughs> 숙면을 이제 취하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컨텐츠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좀 갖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저도 한번 이런 저 때문에 <laughs> 제가 만드는 ASMR로 많은 분들이 숙면을 취하고 좋은 꿈을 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시작이니까 앞으로 많은 애정을 갖고 지켜봐 주세요. 성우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, ASMR을 또 사랑해주시는 여러분, 모두 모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